또 롤케이크 사오만 원 정도 여기 나왔습니다. 지금 나온 얘기예요. 의원님들이 다 밝히신 건데, 그래서 이상해서 저희가 그때 샀다고 하는 그 제과점에 당일 출고된 롤케이크가 몇 개인지를 확인했습니다. 네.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 일월 팔일까지 그 즈음이에요. 저 즈음에 롤케이크를 샀다고 하는 그 대전 제과점에 롤케이크가 납품이 돼야 살 거 아닙니까? 납품된 개수를 확인했어요. 딱 저거밖에 없어요. 제가 이 주를 확인했죠. 왜 이 주일까요? 롤케이크는 이 주예요. 이 주. 보관할 수 있는 기간이, 보존 기간이 이 주예요. 몇 개인 줄 아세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계속 거짓말로 거짓말을 덮고 있구나라는 의심을 거둘 수가 없어서 저는 공직자의 거짓말 정말 안 된다고 생각하고, 칠 년 십일월 오일 네 시 삼십사 분 오십삼 초에 파리바게뜨에서 만 육천오백 원을 결제했습니다. 오전 네 시 삼십사 분 어떤 공적 업무를 보셨습니까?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제가 사적으로 사용을 했다면 자발적으로 엠비씨 사상, 엠비씨 창립 이후 육십오 년 동안 처음으로 자발적으로 공개하지 않았을 것입니다.
아니, 말 돌리지 마시고요. 이천십칠 년 십일월 오일 오전 네 시 삼십사 분 어떤 공적 임무를 파리바게뜨에서 받기에 만 육천오백 원을 쓰셨습니까?
제가 만약에 최민희 위원장께 이천십칠 년 십일월 오일에 어디서 무엇을 했냐고 물어보면 대답 못 하실 겁니다.
아니, 답 똑바로 하세요. 오전 새벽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저는 저런 짓 안 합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월 오일 오전 네 시 삼십사 분 오십삼 초에 새벽 네 시 삼십사 분 오십삼 초 새벽 네 시에 어떤 공적 임무를 보셨습니까?
저는 업무 외에 사적으로 사용한 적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이천십칠 년 십일월 오일 오전 네 시 삼십사 분, 이때 일요일입니다. 파리바게뜨에서 어떤 공적 업무를 보셨습니까?
참고로 말씀드리지만,
일요일이었습니다.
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수행기사, 총무부, 그리고 저의 법인카드 종류가 최소한 세 가지 이상 있었습니다.
아, 저거 본인 카드, 본인의 법인카드입니다.
저는,
이천십칠 년 십일월 오일 오전 네 시 삼십사 분.
저는 거짓말 아닙니다.
그건 거짓말입니다. 거짓말입니다.
함부로 말씀하지 마시고.